요즘은 제가 저와 관계된 주변 분들과 <laughs> 구독자님들이 어떻게 하면은 부자가 되고 행복하게 해줄 수 있을까 그 고민만 하고 있습니다. 저희 오늘 하루 목표는 어떻게 하면은 주변 분들이 부자가 될 수 있고 제가 관계된 분들이 부자가 될 수 있는지 그게 저희 목표예요. 그래서 지금 여러분들하고 관계된 분들하고 뭔가 협업을 해가지고 그분들이 더욱더 성장할 수 있고 또 그분들이 성장하게 되면 저도 성장할 수밖에 없어요. 참 아이러니하게도 그렇게 돼 있습니다, 세상이. 근데 우선 첫 번째부터 저가 성장하려고 하면 안 되고 주변 분들을 제가 성장을 어떻게 하면 해줄 수 있을 것인지 지금 고민하고 있습니다. 그래서 정말 성장하고 싶으신 분들은 <laughs> 저한테 연락을 주세요. 그럼 함께 동반 성장하고 싶습니다. 감사합니다.